오늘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축임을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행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 통로로 황간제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이 추석이죠. 고향을 떠나가신 분도 계시고 또 고향을 찾아오신 분들도 계신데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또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 내려보내시고 또 70명인 사람들이 점점 번성하기 시작하자 애굽 왕이, 새로 바뀐 애굽 왕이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요셉을 알고 싶지 않은 거죠. 힉소스족인 이 앞전의 왕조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도 없고, 그래서 이 순수 혈통인 애굽 왕은 앞에 있는 모든 왕조의 업적을 다 덮고 이제 새로운 자신들의 업적을 만들기 위해서 국고성도 만들고, 그리고 점점 번성해져 가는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고 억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괴롭히는 거죠. 괴롭혀서 번성하지 못하게, 그리고 더 많은 인구가 불어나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더 많아지고 번성해지니까 이제 왕이 근심하면서 새로운 계략을 꾸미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나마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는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 산파 2명, 이 두 사람은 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산파가 2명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당시 이스라엘 남자 수만 우리 출애굽할 때 인구를 보면 60만 명, 그리고 뭐 남녀노소 아이들 다 합치면 한 고센 땅에 살고 있는 히브리인들이 거의 200만 명으로 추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산파 2명이면 두 사람이 5만 집에 어떻게 다 쫓아다니겠어요. 그래서 십보라와 부아라는 이름 2명이 등장하는 이유는 바로 많은 산파들 중에 이분들이 모두를 다른 산파들을 총괄하고 책임지는 그런 일들을 아마 감당했을 거다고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십보라와 부아를 불러가지고 오늘 15절에 보시면 애굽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그를 살려둬라 이렇게 말하죠. <clears throat> 임신한 여인이 이제 출산할 때가 되면 조산대 있잖아요. 그 히브리 성경에는 돌이라고, 그 자리가 돌 자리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낳는 그 자리에서 살펴봐가지고 남자아이면 죽이고 여자아이면 살려두라. 그래서 인구가 더 많이 불어나는 것을 막겠다는 영아 살해 명령을 지금 내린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범죄죠, 사실은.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태어난 아이를 그것도 몰래, 당시 산파가 이제 아이를 받고 모든 일들을 이제 뭐 산모는 정신없잖아요. 가족이 먼저 하기 전에, 들어오기 전에, 아이를 안기 전에 산파가 모든 것을 다 관리하는 그때였죠. 그래서 남자이면 이 아이를 방치해 주는 거, 방치. 방치해서 아이가 죽게 놔두라는 겁니다. 죽이라는 것은 막 애를 뭐 목 졸라서 태어난 아이를 목 졸라 이래 죽이는 게 아니라 태어난 아이를 방치하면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면 그 자리를 살펴서 남자아이면 그 아이를 어떻게 잘 보살펴 주지 말고 그냥 방치해 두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면 살리라는 거죠. 그런 명령을 지금 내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학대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완전히 인구 이제 말살 정책을 펴는 거죠. 아주 사악한 이런 명령을 지금 애굽 왕이, 생각해 보세요. 애굽에 뭐 좀 힘 있는 이런 사람도 아니고 애굽을 전체를 다스리는 지금 왕이 완전히 그 고센 땅에 살고 있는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이 명령을 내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어이없는 거잖아요. 대통령이, <laughs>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 이 산파 불러가지고 남자아이 태어나면 보살피지 말고 그냥 방치해둬서 죽게 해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말 당시 산파는 사실 별로 중요한 직업도 아니잖아요. 아주 하찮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번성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영아 살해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애굽 왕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도 똑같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정말 엄청난 죄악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별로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영아 살해도 불사하겠다는 거죠. 뭐 그 가정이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죠. 자기가 애굽 왕이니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태어나는 남자아이를 어떻게든 죽여서 히브리인들이 계속해서 번성하는 것을 막겠다는 오로지 그 일념 하나로 이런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잘 나가면 어떻게든 시기와 질투를 합니다. 직장에서든 뭐 농사일에서도 마찬가지고 표현 안 할지도 모르죠. 예. 내심 저 인간이 <laughs> 어떻게 하면 나보다 더 안 되게 하지, 어떻게 하면 못 살게 하지, 어떻게 하면 좀 더 괴롭히지, 이런 생각들을 늘 하면서 괴롭힌다는 거죠. 애굽왕이 지금 그렇잖아요. 도저히 인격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지금 행태를 애굽의 왕이, 그것도 산파 두 사람을 몰래 불러가지고 지금 명령을 내린 거죠. 만약에 산파들이 알겠다 그러고 그렇게 했으면 자신들은 부귀영화를 누렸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17절에 보시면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도 경외하지도 믿지도 않는 애굽 왕에 비해서 이 두 여인, 십브라와 부아라는 두 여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이를 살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대조가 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산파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권력이 막강해도 하나님보다 더 강하지 않다는 것을 이 산파는 잘하고 있는 거죠. 누가 더 센지를 아는 거죠. 그럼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 보면 참 똑똑해요. 가족끼리 모여 있으면 이 3살, 4살, 5살 이래밖에 안 됐는데 이 가정에 누가 제일 힘이 센지를 알아요. 예. 할아버지 옆에 딱 앉아 있든지 아니면 할아버지가 안 계시면 할머니 옆에 딱 가서, 예. 뭐 아빠 말해도 그냥 별로 눈치 안 보고 그냥 할머니 옆에 딱 붙어 있어요. 왜? 할머니가 제일 이 집에서 어른인 거 다 아는 거죠. 아이들도. 그런 거 보면 참 이게 본능이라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그렇죠? 누구한테 붙어야 본인한테 이로운지를 3살, 4살, 5살 된 아이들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히브리 산파 이 두 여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 자신들이 지금 애굽에 살고 있는데 왕의 명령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깁니다. 그리고 남자아이를 살려줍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이 해야 되는 행동이죠. 누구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죠. 왕의 명령을 순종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지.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에 거슬리는 명령을 내릴 때는 절대로 그 말을 듣지 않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입니다. 생명을 죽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죽어가는 아이도 살려야 되는 판에 살아보겠다고 태어난 아이를 죽이라니요. 이런 명령이 전혀 자신들의 마음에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어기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아무 때나 뭐 세상 권력에 반해라 이런 게 아니죠. 물론 하나님이 세우신 세상 권력의 왕들도 지도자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에 보면. 하지만 그 세상 권력이 하나님의 뜻에 반할 때, 생명을 위협하고 생명을 해칠 때 우리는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두 산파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제 불러가지고 묻죠. 19절에 보시면 그 18절에 얘기하죠. 어찌하여 이렇게 남자아기들을 살렸냐 물어보니까 19절에 이 산파들이 대답합니다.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벌써 이미 애를 낳아가지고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애굽 왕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산파가 도착하기 전에 애를 낳으면 부모님들이 다 이미 가족들이 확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몰래 방치해서 아이가 스스로 죽게 만들어야 살인죄도 면하고 자신들의 어떤 잘못을 덮을 수 있는데 히브리 여인들은 너무 건장해가지고 산파가 도착하기 전에 벌써 애를 다 낳아서 우리가 뭐 손 쓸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라고 대답하니 더 이상 왕도 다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얼마나 지혜롭게 대답해요. 그게 말이죠. 그리고 뭐 우물쭈물하면 더 애굽 왕이 다그칠 텐데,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과 달라서 너무 건강해가지고 애를 너무 빨리 낳기 때문에 우리가 뭐 손쓸 겨를이 없다는 거죠.
왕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 히브리인들이 얼마나 중노동이 심했는지를 왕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자기가 명령해서 시킨 거니까. 흙이기, 벽돌 굽기, 농사 여러 가지, 뭐 임신했다고 예외 이런 게 없습니다. 애 낳기 직전까지 다 중노동을 해야 되니. 그러니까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이렇게 빨리 낳았다고 해서 애굽 왕이 뭐 다르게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거죠. 중노동으로 인하여서 뭐 이미 활동량이 많은, 그렇잖아요. 이게 산달이 다 돼가면 더 많이 운동하라고 의사들도 얘기하잖아요. 그죠? 애를 낳아보신 우리 어머니들은 잘 아시죠? 예. 왜냐하면 그래야 아이가 쉽게 잘 나온다고. 이제 막달이 돼가면 뭐 물론 초기에는 조심하고 이러지만 막달이 돼가면 운동을 가만히 있지 말고 운동을 하시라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가 농사 지었을 때 옛날 우리 어머니 세대, 뭐 할머니 세대들은 다 그랬죠. 농사 임신해서도 열심히 농사일 도울 거 다 도우고 그렇게 해서 집에서 다 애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왕도 더 이상 이렇다 저렇다 말을 못하는 거죠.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명령한 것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애굽 왕의 명령은 과감하게 어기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한 결과가 바로 생명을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사람을 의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순종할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육적인 생각과 또 인간적인 마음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바라보면 더 중요한 가치를 놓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권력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권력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지만 세상의 권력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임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애굽 왕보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 두 여인의 이름이 지금 출애굽 1장 서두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애굽 왕 바로는 이름도 등장하지 않죠. 보통 이제 학자들이 투트모스 1세일 거라고 추정을 하지만 성경은 바로 왕이 누군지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의 관심은 믿음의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애굽 왕의 지엄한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명령을 어긴 두 여인의 이름. 그러면 성경이 여인의 이름을 잘 기록하지 않잖아요. 유대인들도 우리나라 비슷하게 이 남성 중심 사회이기 때문에 여인의 이름을 잘 기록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사건에 등장한 여인의 이름은 반드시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믿음을 지켰습니다라고 말씀하기 위해서 그 여인들의 이름까지 기록하는 겁니다. 이런 여인들의 이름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 두 여인의 이름의 뜻이 이렇습니다. 십브라는 아름다움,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뜻이고, 부아는 화려함, 아름답고 화려함. 이름대로 살죠. 아름다운 삶, 화려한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두 여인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일을 계속 진행해 가고 계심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더욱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지고 있다. 남자아이를 계속 살려주니까 뭐. 그러니까 결국 <clears throat> 애굽 왕이 어떤 명령을 내려요? 애굽의 모든 백성들에게 22절에 보시면 명령을 내립니다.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정말 흉악하고 나쁜 왕입니다. 이제는 산파들에게 몰래 영아 살해 명령을 내렸음에 불구하고 산파들이 자기의 명령을 안 따르니까 이제 애굽의 모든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애굽 사람들이 히브리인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감독자들로 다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집에 누가 애를 낳는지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남자가 태어나는 거 보면 나일강에 던져야 된다고 아예 <clears throat> 왕이 백성들에게 공포를 해버린 겁니다. 지금 22절이 그렇습니다. 모든 애굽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인들이 번성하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제는 모든 백성들이 히브리 <clears throat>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라. 그 명령을 모든 애굽 백성들에게 내리는 거죠. 악한 세상은 절대 회개하지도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신의 계획을 밀어붙입니다. 자기가 왕이니까 애굽 백성들에게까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지 못하도록 이제 모든 백성들이 감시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던지도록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악한 일을 아주 서슴없이 저지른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입니다. 애굽 왕이 세상의 대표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두 여인의 삶의 가정에 복을 내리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산파들은 왕에 비해서 전혀 보잘것없지만 뭐 힘으로 보나 권력으로 보나 전혀 산파들이 더 잘 할 수 있는 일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산파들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번성하게 만드셨다는 거죠. 그리고 21절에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산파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였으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집안을, 그 사람 집뿐만 아니라 집안 전체를 완전히 흥왕하게. 여러분, 흥자가 일어날 흥자잖아요. 왕자는 왕성할 왕자죠. 일어나고 왕성하게 된다. 계속. 가문대대로 아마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 가문이, 집안이 흥왕하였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이 두 집안이 완전히 복받는 집안이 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더 번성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한 사람 뭐 똑바로 믿는다고 세상이 바뀌겠나? 바뀝니다. 예. 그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죠. 나 한 사람이 변화되면, 나 한 사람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가신다는 사실이죠. 두 여인이 책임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정도 돼야 여러분 책임자로서 역할을 잘했다고 말하죠. 히브리 산파로서 모든 산파들을 관리하는 책임자로서 믿음으로 분명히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집안까지도 흥왕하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애굽 왕의 남자아이를 아이 살해 명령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번성하고 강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집안까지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38편 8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위협 앞에서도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순종에 대한 보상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11장 6절에도 있죠. 오늘 아침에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과 함께 나눈 말씀인데 히브리서 11장 6절은 다 알고 계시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두 가지를 확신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자기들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두 가지를 십보라와 부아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행동했기에 하나님께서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이라는 거죠. 추석날 되면 또 믿지 않는 가족들도 만날 텐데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어떠한 상을 받으며 살아가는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보여줄 수 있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믿음을 강조하는 이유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살 수 있는 길이 믿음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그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 그래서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증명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베푸시는 분이심을 알지도 못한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존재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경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애굽 왕의 지엄한 명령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더 경외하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도 생기는 것이죠. 오늘도 세상과 하나님 가운데서 우리는 갈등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지한 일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모습으로 보여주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지금도 왕으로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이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뜻을 이뤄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도 세상과 하나님 가운데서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애굽 왕보다 하나님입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